하이루 엣지관상언니입니다. 카오 인간 좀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제 이 옷을 입고 눈이 보이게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충격받았어요. 그러니까 남들이 뭐 노안이다 뭐 이런 그런 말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그냥 찍고 나서 약간 현타가 왔달까? 현타 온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너무 제 기준에서는 너무 이상하게 나온 거야. 근데 이제 지우려고 했는데 삭제하려고 했는데 이게 어쨌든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되면 눈 정도는 공개할 수 있다고 제가 그렇게 말한 게 있었어요. 근데 저는 100명 돌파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라고 나는 그렇게 계산하고 예측했으니까 그렇게 그냥 쉽게 어떻게 보면 그냥 말을 던졌던 거죠. 어떻게 보면 제 실수였죠. 그게 아니면 진짜 공개할 생각을 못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근데 본의 아니게 그렇게 어쨌든 100명 넘었으니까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지켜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눈 영상을 올리고 좀 현타가 왔어요. 되게 뭔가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제가 이따가 자세하게 또 말씀드릴 부분인데 트라우마가 올 것 같은 거예요. 이걸 내가 찍어서 트라우마가 뭔가 왔는데 왜냐면 너무 실물에 비해서 무슨 이마가 엄청 빵빵해 보이고 눈 빵빵, 여기 눈 밑에 애교살 빵빵, 심지어 엄마가 저한테 너 애교살 필러 맞았냐? 근데 그렇게 안 맞았거든요. 저는 애교살 필러를 안 맞았는데 엄마가 맞았냐고 그렇게 물어볼 정도로 이게 너무 막 애벌레처럼 너무 이렇게 과하게 좀 있는 건 아닌가 생각도 들고 그냥 제가 제 얼굴을 봤을 때 조금 못마땅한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좀 현타가 온 거기도 <laughs> 하고 그리고 원래 제가 사진이나 영상을 찍으면 진짜 이상하게 나올 때도 있고 좀 사람들이 너는 진짜 사진이랑 영상 진짜 이상하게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를 워낙 어릴 때부터 이렇게 들었었어가지고 그리고 특히나 20대 초반까지는 제가 약간 얼굴 전체를 약간 SNS 같은 데 공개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나이가 드니까 그게 뭔가 얼굴 전체 공개하는 게 뭔가 갑자기 부담스러워진달까? 어차피 뭐 사진빨 영상빨도 안 받으니까 찍을 맛도 솔직히 안 나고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트라우마가 걸릴까봐 제가 또 오늘 지금 영상 전에 또 한 가지 영양제 추천으로 인해서 영상을 하나 더 올렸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트라우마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트라우마를 없애는 법입니다. 일단은 사람이 살면서 트라우마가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만약에 있다면 그분은 굉장히 운이 좋은 lucky girl, lucky guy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트라우마라는 거는, 잠시만요. 제가 이걸 또 트라우마가 뭔지 제가 그냥 뇌피셜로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지금 네이버로 검색을 해서 정확하게 트라우마가 어떤 단어인지 그걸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래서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을 했어요. 트라우마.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트라우마 뜻, 여기 나무 위키를 봐야 되나? 잠깐만요. 뭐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내용이 뭐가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데 여기 일단 어학사전 이걸로 참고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국어사전입니다. 트라우마. 네이버 국어사전에 의하면 정신에 지속적인 영향을 주는 격렬한 감정적 충격, 여러 가지 정신장애의 원인이 될 수 있다. 무섭다. 그러니까 트라우마가 잘못 이렇게 생겨서 생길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트라우마가. 근데 그거를 내가 좋게 해결하지 못하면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하기 힘드니까 당연히 정신장애가 될 수 있죠. 그렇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트라우마가 그 영상, 눈 영상을 찍고 그 너무 빵떡스러운 나의 얼굴을 마주한 거에 대해서 내가 트라우마가 <laughs> 생겨서 오히려 그것을 피하지 않고 저는 또다시 눈 영상을 찍었습니다. 근데 이거 찍기까지 제가 찍으면서 느낀 건데, 어우, 나 지독하다. <laughs> 진짜 독하다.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되게 내 자신을 이렇게 그 빵떡인 상태를 마주하기가 힘들었는데 오늘은 조금 내가 약간 예쁘게 나오는 것 같다? 어제보다는 확실히 카메라 마사지를 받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제가 그리고 건강상의 이유 때문에 당분간은 샐러드를 먹으려고 하거든요. 빼빼 마른 그런 거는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은 없고 그냥 정말 건강에 해를 안 될 정도만 좀 한 최대 10kg 정도? 1, 2kg에서 10kg 정도만 이렇게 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제가 하나 재미난 거 말씀드릴게요. 일단 다른 사람 사례를 말씀드려보면 제 동생이 요리를 하다가 손을 베었어요. 손이 이렇게 벤 거예요. 근데 깊게 벤 거죠. 그냥 벤 게 아니고 완전 깊게 베서 걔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가지고 야, 너 뭐해? 이랬더니 동생이 아, 나 이게 손 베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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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데 걔가 아, 잠깐만 이러더니 그 피 나는 거를 지혈을 해가면서 한 손으로는 이제 썰고 있던 거를 계속 썰고 있는 거예요. 내가 놀래가지고 야, 너 뭐 하는 거야?
왜 지금 아파 죽겠는데 이걸 해 하니까 걔가 동생이 하는 말이 내가 지금 이거를 깊게 베었는데 이걸 그냥 넘어가 버리면 그냥 막 피하면 그 상황을 피하면 내가 이게 트라우마가 될 것 같아. 다시는 내가 요리를 뭔가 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되게 놀랬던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되게 재미난 게 있는데 제가 이제 피부 관리 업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손님이 있었어요. 그 손님은 이제 최근에 이제 오신 손님이신데 이제 모델링 팩 마스크를 하는데 보통은 이제 눈까지 다 가려서 하거든요. 그런데 눈을 가리지 말고 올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일단은 너무 당황해서 이제 눈을 덮어버렸으니까 아, 고객님 너무 죄송한데 이렇게 하는 제가 좀 실수를 했는데 제가 요번에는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눈을 덮어드리지만 제가 다음번에는 진짜 제대로 기억을 숙지하고 이제 앞으로는 집중해서 눈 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고객님한테. 근데 그 고객님이 그러고 있다가 또 그 다음에 오셨죠. 그 다음에 오셨는데 제가 이제 눈을 빼고 이제 해드렸어요. 눈 빼고 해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또 오셨죠. 그게 최근이에요. 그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오셨으니까 최근에 너무 재미난 일이 그 고객님께서 갑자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저 모델링 마스크 이거 눈 가리지 말아주세요. 눈 가려주세요. 처음에는 눈 가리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눈을 가려달라고 한 거죠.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고객님 왜 눈을 보통은 안 가리셨는데 왜 가리신 거예요? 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혹시 폐쇄공포증이나 그런 거 있으신 걸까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가 원래 이게 눈을 이렇게 뭐 아이패드라든지 이런 걸로 이렇게 막으면 이거에 대해서 약간 폐쇄공포증처럼 그런 뭐 트라우마 비스무리한 게 있었대요. 그렇게 있었는데 저번에 한번 제가 우연치 않게 실수로 다 덮어드린 게 어떻게 보면 본의 아니게 그걸로 인해서 트라우마를 극복하신 거죠. 그래서 그 이후로 극복을 좀 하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되게 놀랬어요. 그래서 트라우마가 누구나 다 있을 텐데 제가 느낀 게 트라우마가 없었으면 좋겠지만 항상 트라우마를 좀 극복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되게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될 수 있으면은 그것을 좀 길게 이렇게 시간을 너무 이렇게 오래 걸리게 트라우마를 없애는 이런 걸 하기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이런저런 경험을 보니까 그냥 예를 들어 트라우마의 상황에 마주했다면 그걸 가급적 정말 당장이 됐던 아니면 오늘이 됐던 최대한 빠르게 그 부분을 마주한다면 저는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트라우마에 대해서 제가 정말 엄청난 꿀팁을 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들 트라우마가 없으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나는 어떤 트라우마가 있어. 그런데 그게 뭐 내가 사는데 지장 없는 트라우마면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이렇게 해결하셔도 되지만, 당장 내가 너무 이게 고쳐야 될 것 같아. 이 트라우마 때문에 내 생계나 어떤 내 정신에 너무 큰 데미지가 있어 하면은 될 수 있으면 뭐 힘드시겠지만 그 트라우마의 상황을 다시 한번 마주하시려는 노력을 해보시면 저는 누구나 트라우마를 쉽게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결론의 멘트를 날려드려야 되는데, 결론은 너 잘 되고 나 잘 된다. 우리 모두 잘 된다. 결론은 잘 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